제가 지금 파악하기로는 또 한 건의 주가 조작 사건에서 이종호 씨와 김건희 여사가 함께 일했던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삼부토건 말고 또 하나 터질 게 있다. 해당 건은 조만간 올라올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여론이 더 타오를 부분인데 중요한 제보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이종호 씨와 김건희 여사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이 과정에서도 상당히 연루가 됐지만 사실 예, 그 이전에도 사실 제가 지금 파악하기로는 또 한 건의 주가 조작 사건에서 이종호 씨와 김건희 여사가 함께 일했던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어찌됐건
그거는 분명하죠. 예. 그 비더블유 사건 말씀하시는 겁니까? 최근에 보도된?
뭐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만 뭐 예, 지금 밝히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그 외에도 또 있어요? 예.
네.
음, 추적 중이신데, 그래서, 어, 지금 도이치모터스 이 차 주가 조작뿐만 아니라 다른 건에서도 연루된 흔적들이 있는 만큼 이종호 씨하고는 아는 사이일 것이다, 잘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고, 그죠?
예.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만나기 전부터 이종호 씨는 알고 지낸 사이고요. 어, 예, 그리고 뭐 이종호 녹취록에서도 나오듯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게 했다, 만나게 해줬다 이런 주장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음. 그렇죠. 우리라고 표현하죠. 우리라고.
그렇죠. 네.
예.
네, 의미심장합니다. 댓글로 여러분들 의견을 적어주시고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개인적 추정이지만 우리 기술이 아닐까 합리적 의심을 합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사건은 기본적으로 일 차 작전 시기랑 이 차 작전 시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 차 작전 시기에 대해서는 대통령실도 주가조작 선수에게 계좌를 맡겼다는 사실은 이미 인정한 바가 있죠. 물론 그 해명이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이 차 작전 시기에 작전을 주도했던 작전 세력과 일명 이종호 팀이죠. 이 이 차 작전 세력으로 불리는 사람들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하던 시기에 인접한 시기에 우리 기술이라는 주식의 주가를 관리를 했고, 관리를 한다는 것은 당연히 여러 투자자를 동원하고 전주를 동원하고 이 주식을 매수, 매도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주식을 매수, 매도한 사람의 명단을 법정에서 프레젠테이션 형식으로 공개를 했는데 그 명단 안에 김건희하고 김건희의 모친 이름이 있었다라는 것이 작년 뉴스타파의 특종 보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 작전 시기에 대해서 대통령실은 이렇게 해명해 왔거든요. 일 차 작전 시기에 선수가 사놓은 물량을 평생 가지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김건희가 알아서 정리 매도를 한 것뿐이고 주가조작 세력과는 전혀 무관하다라고 지금까지 해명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 작전 세력이 관리하던 다른 주식을 사고 팔았다는 것은 역시 대통령실의 해명이 사실과 다른 것 아니냐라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해당 건은 커질 것 같은데 김건희 사태가 이렇게 쉽게 끝날 일은 없습니다. 관련해 광고 제품들 특가로 구경하시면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정해진 예산 안에서 투명하게
그러니까.
네.
집행되는 예산 내역 안에서 활동하겠다.
두 번째,
네.
이왕 브이원, 브이투 결정된 거 내가 부속실 투 들어가면서 브이원, 브이투를 공식화하겠다.
그렇지.
세 번째 개소리는 뭐냐? 앞으로 뭔가의 어, 법률적 문제가 있으면 변호사 애들로 이 부속실을 꾸려서 전담 대응팀을 용산에서 애들 월급 주면서 실질적으로는 법률 대응을 아예 팀으로 애들 월급을 주면서 하겠다.
네, 충격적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과연 이 다방면으로 터지는 모든 악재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궁금합니다. 물론 언론들이 눈 감아주고 현재 여당과도 특검 방탄을 위해 손을 내밀고 있지만 언제까지 갈지는 두고 보겠습니다. 저들은 서로 약점을 공유하기 때문에 서로를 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틈은 반드시 있습니다. 민주당이 그 틈새를 잘 노리고 꼭 대여 공세에 있어 제대로 된 큰 홈런을 치길 간절하게 바라며 어날바는 광고 제품들 소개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